건지 뭐
떠납니다. 뭐 무모한 거죠.
무모한 거죠, 이거.
예.
<laughs> 괜찮아요?
정상적인 정신 상태로는 할 수 없는 행동들이어가지고 진짜 번개로 갑자기 이제 좀 많이 도와주시는 형님이 있는데 대화를 나누다가 다게스탄 한번 갈까요? 하다가 바로 다음 날인가 비행기 예매했습니다. 아, 테러요?
네.
그거 테러가 그 다게스탄에 테러가 난 게 어젠가? 어젠가 그저껜가
아, 결정되고 온 건가?
이미 저 진작에 표 예매해놨죠. 근데 뭐 사람들이 예, 한참 태국도 가기 전에 이미 그게 비행기를 예매해놨었는데 엊그제 이제 그 사건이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더라고요.
거의 가기 전.
근데 뭐 전 좀 약간 긍정적인 스타일이라서 저한테 뭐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?
아니, 그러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좀,
그럼 뭐 그런 운명인 거죠.
아, 너무 걱정이 되니까.
<laughs> 저는 괜찮습니다.
<laughs> 이게 또 20대와 40대 좀 다르거든요.
괜찮습니다. 아, 그런가요?
하나하나가 좀 걱정되는 나이고.
저는 이제 더 이런 힘든 길이 되었으니까 더 정신적으로 더 강해지는 그런 계기가.
근데 어차피 말린다고 말려졌으면은 오늘 공항에도 안 나왔겠죠?
아, 그쵸? 저는 그냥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. 그냥 어차피 갈 건데 뭐. 네.
어디로 가는 거예요? 정확히 팀은?
팀은 우선은 거기 하빕 체육관 누르마고메도프 스쿨로 갈 예정이고요. 그 다게스탄 수도 마하치칼라로 갑니다. 뭐 메일도 <laughs> 보내고 뭐 DM도 하고 뭐 다 했는데 그 누르마고메도프 스쿨 쪽에서는 답변이 없었고, 대신은 가기 전에 이제 누르마고메도프 스쿨 쪽에서 운동하는 조금 답변을 해줄 만한 이제 팔로워가 좀 적은 선수들한테 제가 싹 돌렸죠, 메시지를. 근데 뭐 여러 명이 답변을 해주었고, 뭐 오면 운동할 수 있다. 대신 너가 뭐 여기다 메일을 보내건 뭐 연락을 해도 여기선 답변이 없을 거다. 그냥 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, 또 푸켓에 가서 다게스탄에서 훈련을 좀 오래 한 또 친구를 한 명 만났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이제 하빕 체육관도 1군 짐이 있고 2군 짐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 코치를 한 명을 알아가지고 그 코치한테 제 사진을 보내면서 얘가 간다 이런 식으로 전달해서 뭐 어찌저찌 가면 운동을 하지 않을까요? 예. <laughs> 거기 그냥 체육관 주소는 아니까 앞에 가서 그냥 하루 종일 서 있으려고요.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몇 시에 하는지도 모르거든요. 그냥 일찍 가가지고 기다리면 누구 오지 않을까요?
러시아말 할 줄 알아요?
러시아말 못하죠. 네, 러시아 못하죠. Спасибо 이런 것만 좀 알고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해야죠.
그냥 부딪히는 거예요, 다 그냥.
네, 그냥 부딪히는 거예요. 말도 안 통하고 뭐 거기 KFC 있어요. 그거 찾아봤고 호텔 1층에 또 마트도 있고 뭐 어찌저찌 해결하지 않을까요? 제 계획은 거기서 이제 저도 이 시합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거기서 친구를 최대한 빨리 사귀어서 걔네들도 식단을 하고 다이어트를 <laughs> 하지 않을 겁니까? 따라다니면서 좀 먹는 것도 좀 배우고 해보려고요. 그냥 뭐 계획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무모한 저의 이런 또라이 같은 <laughs> 도전입니다.
그러니까
저는 혼자 진짜 이게 진짜 무사수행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
예.
예.
저는 이번 이 전지훈련의 계기가 저를 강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런 당장 뭐 갔다 와서 제가 드라마틱하게 뭐 강해질 거라고 생각 안 해요. 근데 이걸 갔다 옴으로써 제가 깨닫는 것들, 뭐 배우는 것들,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쭉쭉쭉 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만약에 환경이 괜찮고 훈련이 괜찮다 하면 또 친구들 많이 만들어서 또 갈 수 있는 거니까요.
그러니까 언제 돌아오는 거예요?
2주하고 하루 이틀 정도, 한 15일, 16일 정도 있다가 돌아옵니다. 우선 시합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서 지금 바짝 좀 갔다 와서 이제 시합 준비만 할 생각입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일부러 그쪽 스탄에 섞이기 위해서 너무 동양적인 느낌을 안 주기 위해서 수염을 기른 건가요? 그러니까 그게 제일 궁금해져.
제가 머리도 삭발했거든요, 거의. 그러니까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? 제가 거기를 딱 보는데 수염이 없는 사람이 없고 머리가 긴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여기를 내가 가는데 또 막 아시안이야라고 막 무시하고 할 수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예, 빡세게 나도 그리고 이런 열정을 또 알아봐주면 thank you고 뭐 아니면 뭐 일단 최대한 좀 잘 어울려 보려고 한 것도 있고 그리고 그냥 저도 마음가짐 그냥 전사가 되겠다 하고 그냥 삭발해버렸습니다. 예, 우선은 뭐 걱정하시는 것들이 뭐 테러, 뭐 다게스탄이 조금 치안도 우리나라에 비해 조금 안 좋고 그런 것들을 뭐 걱정하시는데 뭐 저도 걱정이 안 된다면 거짓말인데 제가 뭐 이런 거 걱정하고 막 겁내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뭐 소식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, SNS에. 그리고 뭐 이제 8월 말에 이제 토너먼트가 또 시작이 되거든요. 근데 뭐 다게스탄 선수도 있고 뭐 브라질 선수, 러시아 선수 뭐 여러 선수들이 나오는데 아마 이번 토너먼트는 또 저를 위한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우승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우승을 할 거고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투자도 하고 있고 노력도 하고 있으니까 좋은 모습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
잘 다녀오세요.
예, 무사히 다녀오겠습니다.
네. <laughs>